띠. 에이, 뱀띠. 뱀띠가 이제 토끼를 봤다라는 거는 이제 뱀이 토끼 사냥을 나가는 거와 같다. 그래서 이게 보통 일종의 이제 역마 발동, 역마살, 예, 역마살. 역마살이 움직이는 눈과 같은데, 예, 대체적으로 이제 새로운 어떤 일, 이런 것들에 대한 다짐, 뭔가 이제 승부를 보기 위해서 어떠한 사회적인 승부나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출발한다. <clears throat> 새로운 시작을 통해 출발한다. 시작한다. 어떤 발판을 만들기 위해 길을 나선다. 예, 이런 거죠. 황야의 무법자 같은 거죠. 황야의 어떤 무법자. 외로운 길을 떠난다. 요런, 요런 게 이제 좀 많이 붙습니다. 보통 이제, 에, 뱀띠들이 이제, 음, 어떤 다소 이제, 에, 답답함, 답답함이죠. 답답함. 에, 주도권이 음, 어떤 그 뱀띠가 갖고 있는 컨디션이 갑진년에 어떤 주도적인 환경이나 뭔가 일을 만들어내는 그 힘은 약하기 때문에 내가 어떠한 환경에 좀 기대어 가야 되는 상태, 예, 이런 거죠. 남의 눈치를 좀 보면서 가야 되는 상태. 그래서 다소 이제 주도권 없이 주어진 환경에 내가 기대어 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도권 없이 새로운 환경에 기대어 가다 보니 내가 좀 더 새로운 일을 다짐하고 승부를 내려는 어떤 그러한 뭐 정신무장, 이런 거지. 정신무장을 새롭게 한다. 당장에 이게 이제 돈이 된다라고까지 보긴 어렵고, 뭐 사건적으로 뭔가를 이렇게 만들어내는 뭐 이렇게 일종의 출발과 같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뭔가 출발하고 발전하고 시작하고 뭐 이렇게 만들어 나가면서 도약한다. 음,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뱀띠의 컨디션을, 예, 뱀띠의 컨디션을 봐도 됩니다. 그러니까 대체로 뱀이 이제 뭘 이렇게 자꾸 뭔가 사냥을 하러 다녀야 되는 상황. 근데 그게 이제 주어진 환경이 내가 원하는 좋은 컨디션은 아니다 보니까 그 억제되는 그 컨디션을 내가 극복하고 가려고 한다죠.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에, 어떤 뭐 상사의 어떤 무리한 어떤 업무 지시 또는 원치 않은 발령 이런 게 잘 납니다. 그래서 원치 않은 뭔가, 뭔가 어떤 현실적인 어떠한 부족함을 내 스스로가 감내하고 그것을 극복하고 나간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죠. 음.
이런 게 이제 예, 뱀띠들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속성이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닭띠. 예, 닭띠들은 이제 멀리 간, 이게 이제 먼 곳 출입이죠. 닭띠는. 닭띠는 먼 곳 출입. 먼 곳으로 출입한다. 그 다음에 이제 일종의 이제 뭐랄까 활동하고 있는 무대, 활동 무대를 옮긴다. 이런 뜻도 됩니다. 예, 예. 뭐 짐을 싸서, 짐을 싸서 이제 옮기는 동작이 많이 발생된다. 무대 변동이죠. 무대 변동, 활동 무대를 옮기는 거죠. 음, 먼 곳으로 움직인다. 음, 요런 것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뭔가 이제, 예, 합의, 뭔가 일적으로 합의하고 조정하고, 어, 그게 이제 마무리되는 것도 되죠. 어, 마무리된다. 음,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부동산도, 어, 뭔가 이제 마무리되는 부동산 마무리도 되겠죠. 합의 조정을 통한다는 것도 이제 가격 협상 같은 거죠. 그래서 가격의 협상이나 마무리를 통해서 뭘 던져버리는 것도 되고, 음, 사업하는 사람들은, 사업하는 사람들은 이제 어떤 사업하는 사람들은 뭐 새로운 계약, 새로운 계약에 대한 뭐 계약 갱신 같은 경우도 됩니다. 계약을 새롭게 갱신한다는 것도 되고, 뭐 계약서를 다시 쓸 일이 있다. 재계약 이런 것도 되죠. 재계약. 예, 이런 것도 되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수술수. 수술수. 예, 병원에 출입하는 수술. 올해, 올해 유독 닭띠들이, 닭띠들이 갑진년 운세에 이게, 이게 수술할 일이 많이 생긴다. 이런 것도 되죠. 음, 닭띠들. 음, 닭띠들이 수술할 일이 많이 생긴다. 음, 요렇게 이제 봐도 되죠. 그래서 닭띠들이 올해 하여튼 뭐 일적으로는 뭐 이렇게 뭐랄까 바빠지는 시기다. 일적으로는 바쁘다. 일적으로는 바쁘다라는 건데 어떻게 바쁘냐? 에, 하여튼 신경 쓸 일이 많다는, 신경을 써야 된다. 신경 쓸 일, 이런 것들이 좀 다발하는 거다. 신경 쓸 일이 많다. 이 일 저 일 왔다 갔다, 이 일 저 일 왔다 갔다 이러쿵 저러쿵 하면서 이제 자꾸 이제 뭐 신경을 쓰게 만드는 상황이 온다. 이런 거죠. 그래서 좀 피곤하죠. 그래서 이 오면 이제 실속이 좀 부족할 수 있다. 실속 부족.
음, 이런 게 진짜 사업이나 뭐랄까 뭐 장사하는 사람들은 안 써도 돼야, 안 써도 될 돈을 자꾸 지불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 삼월달 정묘달에 생각지 못했던 돈이 자꾸 나가는 거예요. 아, 이게 왜 이렇게 나가지 하면서 돈이 나간다. 안 가던 병원을 자꾸 다니게 된다. 뭐 기본적인 그런 것들이 내 컨디션을 조금 불안케 하는 거죠. 좀 피곤하다. 음, 피곤하다. 음, 좀 그래 보셔도 됩니다. 음, 음, 그다음 소띠. 음, 소띠. 소띠도 일단은 이제 이것도 이제 기본적인 이제 역마, 아, 역마살에 대한 발동이 들어오고, 역마살이 이제 들어온다. 아, 이래 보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일종의 이제 격각살도 되죠. 격각살. 격각살. 이런 것도 이제 일종의 이제 병원 출입. 음, 병원 출입. 병원 출입이고 이제 어떤 이제 어떤 일종의 이제 소비 지출이 늘어나는 거죠. 소비 지출. 음, 지출이 늘어난다. 음, 그리고 이제 신경성 스트레스. 신경성 스트레스. 그래서 이제 소띠는 이제 보통 이제 요, 요런 것들이 이제 건강이죠. 건강. 음, 건강을 좀 잘 봐야 돼. 건강을 좀 잘 봐야 된다. 에, 에, 그런, 그렇게 보거든. 그 다음에 이제 아무튼 요, 요런 것들이 좀 있고, 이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예, 금전이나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융통이 되고, 금전도 좀 올라오는데, 이제 소비도 거기에 부응해서 같이 올라오는 거죠. 돈이 들어오고, 들어온 돈이 나갈 일도 많다. 이게 일득일실, 일득일실. 하나를 얻고 하나를 또 잃는다. 일득일실입니다. 예. 아무튼 이제 올해가 이제 뱀하고 닭하고 소띠가 예, 갑진년에 이 용을 봤다라는 거는 이게 뭐죠? 이게 하늘의 천사를 본 거죠. 천사. 그래서 이제 뱀닭소가 환경적으로 주도하는 힘은 약한 거예요. 임금의 눈치를 보면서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한 번씩 하늘을 쳐다보는 별이 되죠. 그래서 이제 갑진년에 이제 요 갑목이라는 게 예, 어떠한 기운적으로, 기운적으로 좀 부담스러운 기운을 많이 넘겨주는 거죠. 이제 부담스러운 저 기운에 내가 조금 시달리면서 가기도 하고, 때로는 저 갑목이라는 그 기운 때문에 내가 이제 시달리기도 하지만 그를 통해서 또 뭔가 또 여러 가지 활동의 번영을 이끌어주기도 하고, 뱀닭소는 주어진 환경의 직분에 노력 열성을 다하면 결국은 결과적인 보상이 돌아오는 게 뱀닭소띠가 올해 갑진년의 한 해 운세의 큰 물줄기거든요. 그 중에 좀 디테일적으로 보면 닭띠는 정묘달에 특히 건강관리, 그 다음에 금전의 융통, 소비지출, 일득일실, 예, 그리고 신경성 스트레스, 역마살이 있다는 거는 자꾸 이게 뭐 이렇게 뭘 펼쳤다 닫았다 펼쳤다 닫았다 할 일 있죠. 이런 거 있죠. 뭔가 일을 벌렸다가 마무리 지었다가 벌렸다가 마무리 지었다가, 아니면 막 서울 지방 객지 타지 전전하면서 왔다 갔다 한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소띠는 조금 올해 이달은 조금 피곤할 수는 있겠다. 음. 음, 이렇게 보면 되고, 에, 그 다음에 이제 원숭이띠. 원숭이띠. 음, 원숭이띠. 에, 원숭이띠하고 하여튼 신자진이죠. 신자진. 원숭이띠, 쥐띠, 용띠는, 원숭이, 쥐, 용띠는 어쨌든, 에, 삼합으로 이제 삼재 끝자락이죠. 마지막 삼재죠. 예, 아무튼 이제 항상 삼재는 건강에 대한 부분을 항상 좀 점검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묘신에 대한 이 기문이죠. 기문. 이 기문에 의한 작용력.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기문에다가 육해 이런 것들이 이제 중첩되고, 예, 그 다음에 합이 자꾸 붙는 눈이 들어보니까 보통 이제 연애사 발동, 연애사가 발동되는 케이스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스트레스죠, 스트레스. 또는 신경성, 예, 이런 것도 되고, 이제 병원 출입도 됩니다. 병원 출입도 붙는다. 예, 기문이 들어왔다는 거는 일적인 관계에서 뭔가 이렇게 마무리가, 예, 좀 지연되는 거죠. 지연, 지체, 음, 혹은 예, 방해 과정을 거치면서 간다. 지연, 지체, 방해 과정을 거치면서 이루고자 하는 목적을 달성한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보통 이래 보면 이제 에, 대체적으로 어떠한 목적을 달성하는 기운이 강한데 그 목적 달성이 양력 삼월 달에는 어떤 지연지체 과정이 좀 따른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옛 동료와의 재회운. 음, 보통 그 원숭이띠들이, 원숭이띠들이 올해 갑진년 자체에 발령을 받으면 보통 뭐 옛날 동료들 다시 만나는 일이 많다는 거지. 옛 동료와의 인연관계. 이런 경우는 이제 옛날에 헤어졌던 남자를 다시 만나거나 이별했던 여자를 다시 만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연애사가 그런 식으로 한번 이렇게 기존에 알고 지냈던 사람과 연애로 발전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좀 만들어진다. 음. 음. 그 다음에 쥐띠. 음, 쥐띠. 쥐띠는 이제 일단 이제 형이 붙죠. 형살. 이 형살에 대한 작용과 음, 합이 붙는 건데, 형살과 합도 이것도 이제 스트, 신경성 스트레스죠. 신경성 스트레스. 예민한. 예민하다. 음, 그리고 이제 건강, 건강관리, 이런 것들도 좀 필요로 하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뭐, 에, 어떤 뭘 고치고 바꾼다. 이런 것도 고치고 바꾼다. 뭐 수정한다. 고치고 바꾸고 수정하고 변화를 줄 일이 있다. 고치고 바꾸고 수정하고 변화를 줄 일이 있다. 이런 것도 되죠. 쥐띠 같은 경우도 이제 올해 갑진년에 요 갑목 이런 것들은 이게, 이게 합을 하면서 저런 갑의 글자라는 것은 올해 뭔가를 이렇게 결, 결과를 만들어낸다. 결과. 내가 이때까지 해왔던 어떠한 뭔가에 대한 결과, 결실을 보는 거죠. 결실을. 보통 이게 오월 달에서 유월 정도의 어떤 결실이 떨어진다고 보는데, 그 과정 속에 있다 보니까 일적인 스트레스나 사람관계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 좀 예민해진다. 예민해진다. 자묘형이라는 것은 자묘가 형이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좀 이렇게 예민한 거거든요. 이게 뭔가 이렇게 좋을 때는 확 좋았다가 뭐가 좀 엎어먹고 잘 안 되면 또 하, 딱 이게, 이게 막 이게 크게 이게 주눅이 들었다가 그런 감정의 기복선이 있는 사람들이 자묘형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운에서 자묘가 들어와 버리면 대체적으로 그 달 동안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마음적으로 호불호가 많이 들어요. 좋았다 나빴다 이런 감정의 기복도 좀 오고, 그 과정에서 뭐 고치고 바꾸고 뭐 이런 것도 많아요. 차를 바꾸는 사람도 있고 인테리어를 바꾸는 사람도 있고 뭐 옷이나 의류 뭐 이런 걸 아예 소비를 해버리는 사람도 있고, 음, 그런 것들이 자묘형이 많이 붙죠. 일적인 결과나 성과는 나름대로는 뭐 큰 틀에서는 갑진년 자체가 쥐띠의 컨디션에서 볼 때 갑진년 자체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대체적으로 뭔가 결실이나 성과를 자꾸 주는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결과적인 뭔가는 보상은 따를 것으로 본다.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용띠. 용띠는 이제 뭐 하계살 작용이 들어오죠. 하계살. 하계살 작용. 하계살 작용이 들어오고, 묘진도 이게 일종의 육해도 되고, 이제 해살도 이제 붙게 되는데, 이런 것도 이제 예민함이죠. 예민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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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스트레스. 음, 용띠가 이 갑진년에 용을 본다는 거는 이게 형살이 보고, 이 자형이라고 하죠. 자형. 이런 자형이 붙는 작용도 굉장히 좀 뭔가 좀 묵은, 묵은 것들이죠. 묵은 것들. 묵은 골칫거리를, 골칫거리를 또 묵은 숙제 같은 경우 쌓인 것들이죠. 쌓인 것. 이런 것들을 풀어낸다라는 뜻도 되죠. 풀어낸다. 내, 내 어떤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좀 쌓여있던 뭔가를 자꾸 풀어내는 작용에 자형이 붙어버리니까 상당히 좀 예민하고 좀 뭐 이렇게 좀 내가 좀 힘, 힘든 것도 되고 뭐 하여튼 그런 거죠. 즉 하계라는 게 옛 것을 끄집어낸다는, 그래서 뭔가 들추어낸다는 것도 이제 그런 작용이 오면 대체적으로 본인도 힘들고 주변도 좀 힘들게 만들어버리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용띠가 갑진년이 오면 저 자형에 의한 작용으로 본인도 힘들고 주변도 힘들게 만들 수 있다. 그래서 또 올해 대한민국 용띠들은 말 조심해야 돼요. 말 조심. 예. 예. 상대방에게 상처 주는 말 조심해야 되고, 예. 그리고 항상 그 원인이 묵었던 것들 뭐 이런 거 안 해도 될 말이나 이런 걸 막 끄집어내 갖고 그걸 토해내버리는 작용력이 있기 때문에 음, 그런 것들을 조심해야 된다. 음.
그래서 원래 또 이런 화개작용이 오면 희한하게 용띠들이 옛날 노래를 막 듣는다든지, 옛것을 자꾸 되새김질한다든지, 과거의 행적을 자꾸 내가 되돌아보면서 과거로의 어떤 복귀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들을 많이 하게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아무튼 올해 용띠는 이 묵은 것들을 청산하고 정리하는 복개운이 되는 거고, 갑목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용띠 입장에서는 깃대를 올리는 거라서 자리를 좀 안정하고 뭔가 이렇게 성과는 또 따른다고는 봐요. 나름의 어떤 성과나 결과, 또 일적인 관계에서 성과나 이런 거 있죠. 뭐 영업적인 능력이나 이런 것들도 어 뭔가 좀 붙는다 봐도 되죠. 어 하지만 이제 이 정묘달 자체는 사람에게 이게 기세를 주기 때문에 기세가 들어가니까 좀 예민해집니다. 예민해지. 음. 그래서 이제 용띠가 양력 삼월에 일을 추진하면 이것도 일종의 일득일실이에요. 뭐가 들어오면 나간다. 이상하게 소비할 게 많이 생겨요. 들어온 돈이 나갈 일도 많이 생기고 많이 이렇죠. 그래서 양력 삼월달은 용띠한테는 어쨌든 항상 좀 이렇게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예의주시하고 스스로 자기 자신을 관리를 좀 잘해야 되는 달이다. 음, 그래요. 이럴 때는 너무 무리하면 안 되고, 뭐 비즈니스나 사업이나 일을 좀 크게 하시는 분들은 정묘달은 항상 조심해요. 이 정묘달은 저 토끼 묘자 저게 뭐든지 쪼개버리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쪼개버리고 갈라서게 만들고 기운적으로 봉합의 글자를 막아버리는 글자니까 이럴 때는 항상 이런 마음적인 심적인 갈등도 많이 겪게 만드니까 이 토끼운은 항시 조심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뭐 투자든 일이든 뭐든지 각별히 조심할 필요가 있다. 오늘 또 여기까지 하고 좀 또 쉬다가 또.